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그란덱스 규조토 칫솔꽂이 오 종 세트는 심플한 디자인과 뛰어난 물흡수력으로 욕실을 깔끔하게 유지해줍니다. 실용성과 에스테틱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멋진 제품입니다. 사 위입니다. 스텐 칫솔꽂이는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수납력으로 가족 모두가 사용할 수 있어요. 물빠짐도 좋고 관리가 쉬워 욕실을 더욱 예쁘게 만들어줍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라 강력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접착식 다용도 실리콘 칫솔걸이 세트는 설치가 간편하고 공간 활용도가 높아 욕실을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 귀여운 색상으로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겼답니다. 이 위입니다. 세은리빙 스테인레스 칫솔꽂이는 깔끔한 디자인과 견고한 구조로 위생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물이 고이지 않아 청소가 용이하며 다양한 공간에 잘 어울려 집안 어디서나 활용 가능해요. 일 위입니다. 블럭마트 도자기 칫솔꽂이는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고급스러운 화이트 색상과 무게감 덕분에 안정적이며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가족 사용이나 욕실 인테리어에도 적합하여 추천합니다.